용해한테 회계 쓰고 들어오세요.
네.
용해하여. 그냥 스킬을 맞는 거구나. 앞에서 풍조형.
밀침.
억을 안 돈다.
하나도 못 먹었네. 빨간 거. 일단은
분폭 준비. 내려치기 먼저 나올 수 있어요, 이거. 딜 사이클이 좀 애매해서. 분폭 피해주고 10m입니다. 8m 광역이에요. 디버프 드시면 상치. 동성님, 마동님 상치 드시면 빨리 지어지고. 화염.
사람 없으니까
밀침 나옵니다. 밀침. 다우스틱 가지고 흰분 나와요. 렌트 한 번 더. 흰분 준비. 흰분.
와, 씨, 사람도 오지게 들어오는 거야.
딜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왜 데리고 가고, 왜 올라가는 거. 반시간에 꺼지긴 하다.
분폭 사이클, 분폭 준비. 분폭 나와요, 이제. 피해주고.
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버스 반.
동성님은 그냥 10m holding deal 하시면 됩니다.
네.
디버프 상태 드세요. 화염, 렌타, 흰분 준비, 힘의 분출, 연구 준비. 연구부터 나올 것 같은데. 굳히기 피해주고. 바로 딜. 탱자리 여기로 바꿀 거예요. 힐러님들 다 이동. 참가 주세요. 다시 이동. 분폭 준비. 두 번 나와요. 분폭 피해주고. 한 번 더 나와요.
신속 주세요. 미리 받아둘게요. 분폭. 알아서 버티고. 상자리 여기 홀딩할게요. 일단은. 연구 준비.
한번 까봐.
굳히기 나와요. 10m만 피하면 됩니다. 억을 여기 잡아놓을 테니까 딜만. 부수기 두 번. 한 번 더. 쫄부터 잡을게요.
네.
진이 안 찍히네. 좀 태울까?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.